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 강동근 연구원입니다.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와이엔텍입니다. 일단 와이엔텍 실적이 이번 삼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요. 일단 보시면 매출액은 이백오십칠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 삼십칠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칠십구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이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일단 전사, 어, 지난 이 분기에서, 어, 삼 분기에도 최고 어, 분기 실적을 경신했는데요. 전 사업 부문 고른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일단 해상운송 같은 경우는 매출액 백십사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삼십구 퍼센트 증가했는데, 이거는 작년 하반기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 이제 신규 선박 도입에 따른 이제 추가적인 탱커선 운영으로 이제 실적이 성장했고요. 폐기물 같은 경우는 팔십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레미콘도 삼십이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골프장 이십일억으로 이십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골고루 성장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번 분기에서 특히 봐야 되는 게 이제 폐기물 쪽, 특히 매립장 실적이 급격하게 증가했다는 점인데요. 일단 소각 처리 같은 경우는, 어, P가 조금 빠졌지만 이제 Q가 올라가면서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증가한 삼십육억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이제 매립장 사업 같은 경우는 Q가 조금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P 상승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이제 매출액 사십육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삼십칠 퍼센트 기록을 했습니다. 저는 이 회사를 볼 때 지금 현재 매립 단가의 상승폭을 주의 깊게 봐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번 삼 분기 매립 단가는 톤당 십육만 오천 원 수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구 퍼센트, 그리고 심지어 큐오큐로도 사십오 퍼센트 인상됐는데요. 이거는 결국, 어, 올해부터 지속되고 있는 전국적으로 이제 부족한 매립장 상황에 따라서 수급 불균형이 일어나면서, 어, 가격이 급격하게 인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매립 단가의 급격한 인상으로 지금 현재 폐기물 사업 부분, 소각이랑 이제 매립을 포함한 폐기물 사업 부분의 매출 총이익률은 올해 전분기 대비해서 오 퍼센트 개선된, 어, 육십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런 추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신규 매립장, 지금 매립 수요는 꾸준히 발생하고 있는 반면에 지금 신규 매립장 허가는 거의 잘 안 나오고 있고, 하나가 이제 만들어지려고 해도 이제 이, 삼 년 정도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이제 지속적으로 잔여 매립 가능 용량이 점점 줄어들면서 이 단가 인상이 일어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내년 예상 실적은 매출 천육십이억 원으로 올해 대비해서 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영업이익은 삼백삼십팔억 원으로 올해 대비 이십팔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전 사업 부문 고른 성장이 일어나겠지만 특히 매립장 쪽 실적이 매립 단가 인상에 따라서 급격하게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고, 이거에 따른 이익률 개선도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올해 기준 valuation은 열 배를 못 받는 상황이고요. 내년 기준으로 봐도 지금 일곱 배 수준이기 때문에, 어, 상장되어 있는 다른 피어, 인선이엔티나 코엔텍 대비해서 현저히 valuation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고, 적극적으로 매수 추천을 드린 바입니다. 이상입니다.